국민의 노후소득 보장인 국민연금은 정치적 타협 대상이 아닙니다. 오이시디 노인 빈곤율 일 위인 대한민국에서 노후소득인 국민연금은 중요합니다. 국가 지급 보장 명문화, 크레딧 강화, 그리고 특수고용 플랫폼 자영업자들의 국민연금 사각지대를 해소해서 국민 누구나 공적연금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
그런데 크레딧 제도는 군대도 안 가고 출산도 안 하는 사람에겐 오히려 불공평한 제도가 아닌가요?
억지로 군대에 가잖아요. 출산을 통해서 경력 단절이 발생하는 사회적 가치 있는 행위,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노동시장에서 어, 연금을 납입할 수 없을 때 국가가 대신 책임을 짐으로써 노후 보장을 해주는 거죠. 첫째 아부터 출산 크레딧을 지급하는 것은 긍정적이고 당연히 그래야만 했던 일이죠. 둘째 아부터 낳을 순 없으니까요.